휴지걸이 아래 변기 옆쪽으로 타일 아홉 장과 어, 바닥 타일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석장 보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타일 다 붙였습니다. 매지사 넣었고요. 정심 쪽 하부 보강해 줬습니다. 변기 붙였습니다. 바닥 타일 들뜸 부위 석장 다 띄었습니다. 바닥 타일 석장 작업 완료했습니다. 변기 옆 휴지걸이 아래쪽 타일 아홉 장, 바닥 들뜸 타일 석장 작업 마무리했습니다.